온갖 청성을 가디리시니 힘든 남기 꺾어지면 공든 탑이 무너지랴. 시성이면 감천이라 부모님 전 들어간 날째 석가 세존 공덕으로 아버님 전 뼈를 빌고 어머님 전 살을 빌어 태성님 전에 보들길 빌고 칠성님 전 명을 빌어 열갈배 설 하루 이 세상에 생겨나오니 우리 부모나 기를 째 겨울이면 추울세라 여름이면 더울세라 천금 주고